안녕하세요. 저는 예, 오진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새엄마 육아일기라는 에세이집을 낸 작가이고요. 그리고 조선일보의 시사평론을 쓰고 있는 칼럼니스트이고요. 아, 그리고 포르투갈어 문학을 번역하는 번역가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르투갈어를 브라질에서 십이 년 동안 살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브라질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아, 브라질의 올해 초에 어, 좌파 정권, 룰라 정부가 다시 집권을 했습니다. 아, 룰라는 아시다시피 이천 년대에 에, 두 번, 그 다음에 룰라의 후계자인 지우마 대통령이 두 번 해서 총 십육 년, 거기는 이제 대통령이 사 년씩을 합니다. 총 십육 년 동안 집권했던 정부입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지우마 대통령이, 마지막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나서 보소나로 대통령 우파 정부가 한번 들어왔는데요. 그러다가 작년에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아주 근소한 차이로 룰라 정부가 이겨서 룰라 대통령이 세 번째, 거기는 이제 그 두 번 되고 그 다음에 세 번까지는 안 되는데 한번 건너뛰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너뛰어서 세 번째 룰라 대통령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왜 좌파 정부가 또다시 돌아왔는가, 브라질에는. 그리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좌파 정권이 다시 돌아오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아, 제가 룰라 좌파 정권이 돌아온 이유를 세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는 룰라 좌파 정부가 집권했던 이천 년도에 십 년 동안에 실제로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브라질은 그 당시에 아, 총생산, 국민 총생산이죠. 지디피가 세계 팔 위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브라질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이었습니다. 그때 브라질에서 어, 경제 성장을 이루고 인구 이억 중에서 이천만 명이 넘는 최, 최저 빈곤층이 차상위 계층으로 올라가고 삼천만 명에 이르는 차상위 계층은 중산층으로 올라섰습니다. 그 당시에 어, 산업 구조를 바꾸기 위한 노력도 했었고요. 어, 무슨 개혁도 했습니다. 노동개혁하고 연금개혁 했습니다. 룰라 대통령이. 그리고 역사상, 브라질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유치하고 올림픽 유치했던 게 다 그 시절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브라질 국민들한테 있어서는 그 룰라 대통령이 집권했던 시기가 그 평생에 한 번 있었던 영광의 시기입니다. 그때 그야말로 브릭스라고 해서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차이나, 사우스 아프리카 공화국이 이제 신흥 경제 강국이 될 것이다라고 이제 그게 한때 그랬는데 저, 정말 신흥 경제 강국이 될 것 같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 영광, 영광스러운 경제 성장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좌파 정권은 다시 돌아올 수 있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에, 보소나루 대통령이 이끌었던 우파 정부는 굉장히 심각한 정책적 실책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로나 방역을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브라질은 어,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죽고 육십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어, 일자리가 없어지고 가장 많은 숫자의 중산층들이 몰락해서 빈곤층과 노숙자가 된 그런 나라입니다. 근데 이 볼소나로 대통령은 아, 이 코로나라는 병이 이 다국적 의학 기업들의 제약회사들의 음모라는 <laughs> 그런 주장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백신 소용없다, 마스크도 소용없다, 사회적 거리 두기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 차원에서는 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만 아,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가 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책적 실패 때문에 우파 정권이 다시 그 집권하지 못하는 그런 큰 원인이 됐고요. 세 번째로 뭐였냐면은 그 볼소나로 대통령은 아, 굉, 이 남미의 트럼프라고 불렸던 사람들, 사람입니다. 굉장히 그런, 어, 그야말로 무식한, 폭력적인, 그리고 그 극단적으로 어, 편견을 갖고 있는 인종차별적인, 그 민족주의적인 이런 발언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런, 저런 나중에는 브라질 국민들 중에서 야, 우리가 다시 굶어 죽는 한이, 좌파 정부가 돌아와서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음. 저런 대통령은 다시 볼 수 없다라는 막 그런 게 진저리 치는 이제 그런 이 브라질 지식인들 사이에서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됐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요인을 지금 말씀드렸는데 한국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대한민국의 좌파 정권이, 민주당 정권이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재인 정, 저는 문재인 정부가 이끌었던 소득주도 성장이라든가 탈원전 정책이라든가 그리고 이념을 앞세웠던 부동산 규제 정책 이런 것이 대한민국 경제, 나라 살림을 거의 말아먹을 지경에 몰아붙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은 지금 문재인 정권이 그, 어, 아니죠, 윤석열 정권이 어, 그런 커다, 그 어떤 심각한 나라를 경제를 위협하는 이런 정책적인 실책을 했습니까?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에는 에, 윤석열 정권이 에, 저지른 가장 큰 실수 정도는 아마 홍범도 논란 같은 것을 갖고 와서 지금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민생이고 먹고 사는 문제인데 왜 한가하게 이념적인 정쟁을 지금 이 시기에 일으켰냐는 비난을 받은 정도, 그 정도가 윤석열 정권이 네, 그 저지른 큰 실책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그렇다면은 그 윤석열 정권, 정권 윤석열 정, 대통령은 어, 볼소나로 우파 정권 대통령처럼 정말 그는 막가파 극우 대통령인가? 저는 여기서 가장 지금 이것이 에, 우리 한국과 상황과 가장 겹친다고 생각하고 윤석열 정권이 겪고 있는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하고 이 약한 고리를 민주당 정부의 정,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금 목숨을 걸고 공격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총선을 앞두고 근데 문제는 이 지금 민주당에서 공격하는 윤석열은 극우 막가파 독재 전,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이 서, 퍼뜨리는 서사를 이 보수 집, 그 정권 지지자들조차도 받아서 같은 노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내년 총선은 윤석열이 바뀌어야 집권당이 이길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 지금 저렇게 오만한 고집불통인 아무 말도 안 듣는 대통령이 변화를 보여주면은 주는 모습을 지금 요 내년 사월 전에 보여주면은 이길 수도 있지만 지금 대, 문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둘러싸고 있는 극우 인사들을 봐라. 극우의 인사 인물들의 장막을 봐라. 대통령은 안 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집권당 승리는 요원한 일이라라는 이 서사가 설득력을 있고 퍼져나가고 있고 이거를 보수 우파의 지지자들조차도 받아서 그러면은 윤석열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바뀌는 모습은 어떻게 보여줄 거냐? 윤 이준석에게 정권을 주는 이런 파격적인 제스처를 통해서 변화를 보여주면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보수 우파 내에서도 어, 어, 그 보수 우파 일반에서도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상민 의원님을 제외한 <laughs> 민주당 지지자들이 만들어내서 퍼뜨리고 있는 이것이 제가 지금 쓴 발제문의 이제 제목입니다. 아, 이 사람들은 지금, 어, 극우대 민주화 세력이라는 그 구도를 밀고 있지만 이것은 허상이고 그 허상 뒤에 있는 것은 사실은 제가 지금 발제문의 제목으로 얘기한 가치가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빠들의 세력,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근대적 자유주의 정신을 지키려는 법치에 기반한 자유주의를 지키려는 세력이 대립하고 있는 구도다. 저는 사-, 그 뒤에 허상 뒤에 있는 구도는 사실은 이 구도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그럼 사람을 지키는 빠들의 세력, 우월한 철인의 도덕 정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이천십구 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그 조국 사태가 발생했을 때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일에 서울 서초구에 있는 검찰청 앞에서 이른바 진보 좌파 시민들이 모여서 대규모 조국 수호 촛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날이 서초구에서 서, 서리풀 페스티벌이라는 걸 열어가지고 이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사람들하고 조국 집회 참가자들하고 엉켜가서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그 몰려드는 사진이 이제 그 다음날 뉴스 언론에 보도됐고요. 그래서 어떤 신문에서 이십만이 모였다, 이십만이 모였다, 뭐 백만이 모였다 하면서 난리를 쳤습니다. 그때 어 제가 기억한, 지금도 기억하는데 어 정여울이라는 수필가가 한겨레 신문에 그 촛불 집회에 그 참여했던 참여 후기를 올리면서 아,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당신들과 함께 내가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 이런 내용의 후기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아마 정여울 작가 잘 모르실 텐데 우리나라에서 수필을 제일 많이 쓰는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도대체 이 조국의 입시 비리를 수사하는 것과 검찰 개혁이 무슨 상관인 거였는지 저는 그때도 납득하지 못했고 지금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것이, 음, 만일 검찰개혁이 정말로 그 집회에 몰려든 사람들이 원하는 목적이었다면, 그러면은 조국 전 장관은 잠시 동안, 잠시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수사를 통해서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 자리에서 검찰개혁을 계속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까지 조국 집회, 조국의 입시 비리가 터져 나오기 전까지 문재인 정부 그때가 삼 년 차였습니다. 그 삼 년 차가 되기 전까지 검찰개혁을 요구하는 이런 어떤 의제가, 중요한 의제도 떠오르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문재인 정부가 벌써 삼 년이나 됐는데 왜 검찰개혁을 안 하는 거냐, 도대체 검찰개혁은 언제쯤 하려는 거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조국의 입시 비리 의혹이 나오고 검찰이 수사를 시작하자 사람들이 목, 타는 목마름으로 검찰개혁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몰려 나와서 그런 집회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했던 그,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 검찰 개혁에 대해서 사실 보름, 잘 모릅니다. 저도 그때 그 당시에 검찰 개혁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그때 공수처에 대한 얘기가 한참 많이 나왔을 때인데 공수처를 왜 만들어야 된다는 건지, 어, 그게 어떤 것인지 전혀 몰랐는데요. 근데 이것은 정말 잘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일반, 저희 같은 일반 서민들은 일생 살면서 검찰하고, 어, 검찰에 수, 불려가서 수사를 당할, 받을 일도 없고, 그리고 그 높은 분들 사이에 그런 어떤 권력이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그 알 수, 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 집회에 나왔던 사람들은 그냥 문재인이 조국을 원하니까 조국을 지키고 싶어 라고 하고 싶은데 그 얘기를 하면 너무 없어 보이니까 그래도 검찰개혁을 들고 나오면은 그래도 조금 있어 보여가지고선 그걸 들고 나왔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들의 진짜 마음의 소리, 이렇게 문통이 원하니까 조국이 해야 된다는 거를 보여준 역대급 발언이 그 당시에 누가 했었냐면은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소설을 가장 많이 파는 베스트셀러 작가인 공지영 작가가 했습니다. 근데 공지영 작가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요, 자기 페이스북에 나는 조국을 지지한다. 왜냐? 적폐청산 검찰개혁이 저절하, 절절하고 그걸 하겠다는 문프를 지지한다. 그러면서 문프께서 검찰개혁을 할 사람으로 조국이 전임자라 하시니까 나는 문프께 이 권리를 모두 양도해 드렸고 그분이 나보다 조국을 잘 아실 테니까 라고 썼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설을 많이 파는 베스트셀러 작가이고 진보 좌파 문학가의 대표 주자인 이 공지영 씨가 나는 내가 판단할 권리를 행사하지 않겠다. 나는 그 권리를 대통령에게 맡겼다. 대통령이 맞다면 맞는 것이다. 라는 말을 자랑스럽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이 오늘 발제문에서 김동국 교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나의 눈이 차지하는 공간, 내가 보고 있는 세상, 이, 유, 이 우주에서 내 것이 유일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그 자기 자신의 눈에 비친 세상에 대한 경험, 의견, 해석을 내놓을 줄 아는 개인의 자유와 개성이 강한 힘을 갖는 사회가 되면은 이럴 때 무리지어서 권력을 추구하고 권위에 복종해서 인종 욕구를 충족시키는 이런 전체주의 요소를 막을 수 있다는 얘기가 오늘 김동규 교수님 발제문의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공지영 작가의 그 발언은 바로 거기에 정면으로 반대되는 것이죠. 자, 나의 해석과 판단을 내리는 자유가 아니라 권위에 복종하는 전체주의 파시즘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이 권위에 복종하는 빠의 심리가 지배하는 한국 사회에 대해서는 김은희 인류학 박사의 저서 신양반 사회가 있습니다. 오팔육 그들이 말하는 정의란 무엇인가에서도 지적하고 있죠. 자, 첫 번째 특징 말씀드렸습니다. 이 빠의 첫 번째 특징, 권위에 복종함으로써 인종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두 번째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과 악의 대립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이분법적 세계관입니다. 이 공화주의에 경쟁하는 적들이라는 책을 쓴 최진원 교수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이분법적 성악관에 따른 진영 논리와 혐오 정치를 벗어나 새롭게 개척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찾아야 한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공지영 작가 글을 다시 한번 인용, 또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이분이 어떤 말을 썼냐면은 그때, 자, 정말 화나는 건 선한 사람들, 독립운동가 배출한 웅동학원, 빚더미 아버지 학교 건설해주다가 파산한 동생, 아이 상처 안 주려고 이혼 숨긴 전 재수, 경조사비 모아서 학생에게 장학금을 준 의대 교수 등은 파렴치한 위선자로 몰려서 방어에 급급해야 하고, 온갖 적폐의 원조인 자한당들이 마치 정의로운 세력인 양 이들을 단죄하려 든다 하면서 이 싸움은 촛불의 의미까지 포함해 정말 꼭 이겨야 하는 싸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사람들은 위선자로 몰렸고 지금 적폐의 원조 자한당들이 정의로운 척 단죄하려 든다는 선악 이분법의 대립으로 얘기를 했던 이, 아, 이런, 이런 발언을 보면서 저희, 우리는 흔히 이제 파시즘이라고 하고 팬덤 정치라고 하면은 지금 이재명을 옹호하는 개딸들을 비롯해서 어, 이렇게 그 정치인들한테 문자, 악, 문자 보내고 악플 달고 수박 풍선 가져와서 길거리에서 터트리고 심지어는 가위 들고 나와서 공격하는 이런 사람들을 저기 먼저 떠올리지만, 저는 이 사람들보다 정말 위험한 사람들, 지금 제가 얘기한 이런 정여울 작가나 공지영 작가 같은 사람들, 뭐 류근 시인이나 황규혁 작가 같은 이런 분들, 이런 사람들, 개딸들한테 논리를 제공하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런 지식인들이 정말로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이런 개딸 형량, 현상 같은 이런 폭력적인 성향을 수반하는 팬덤 세력들은 중도층의 거부감을 일으킵니다. 이 사람들은 중도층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도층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런 지식인들, 그리고 실제로 이 지식인들의 역할은 사실은 민주당 정치인 이상민 의원님을 제외한 어, 민주당 정치인들은 오히려 지금 파시즘과 팬덤 정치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이를 통제하고 이를 막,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조장하고 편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정치인과 어, 지식인들, 인플루언서들이 퍼뜨리는 이 서사, 정말 그 고집불통인 오만한 극우 대통령이 내년 총선에서 이기면은 이 나라는 그의 독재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정말로 믿으십니까? 대체 윤석열 주위를 가리고 있는 극우 인사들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제가, 아니 극우라는 거는 이런 민족주의와 인종차별주의를 폭력적으로 몰아붙이는 게 극우인데 대체 용산에 그런 극우 인사가 누가 있냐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 고종석이라는 언론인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이승만과 박정희를 칭송하면 극우다. 자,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 정치를 이루고 풍요로운 사회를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던 건국 대통령과 산업 대통령, 산업화 대통령의 치적 중에서 잘한 것은 잘했다고 인정해야 된다는 말을 하면 극우가 되는 것입니까? 자, 이 그 박정희와 이승만을 칭송하면 극우가 된다는 이 이론에도 똑같이 제가 말씀드린 아까 파시즘의 두 가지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